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여 한번 하겠습니다. 리비리빌라라바 하바라반잔담마라바 카라비리비 사라바 칼라라반잔담마라바 사바라반잔담마리비리빌라라바 하바라바 사라바 칼라라반잔담마라바 하바라반잔담마리비빌라라바라반잔담마라바 하바라바 칼라라반잔담마라바 사바라반잔담마라바라반잔담마리비 카라바 사라바 리비리비 라라바 칼라라반잔담마라바 하바라반잔담마라바 리비리빌라라바 카산담마라바. 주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요한복음 6장을 할 텐데, 이제 오늘은 이제 그 요한복음 6장의 그 마무리 단계예요. 예수님이 그래요. 예수님이 보리떡 5개하고 물고기 2마리 5,000명을 먹이고 사람들이 찾고 찾아요 예수님을. 그래 예수님이 자기 하나님이다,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하나님 아들이면서 내가 하나님이다, 내가 생명의 떡이다 그랬더니 다 떠나가고 12제자만 남았는데 예수님이 그래요. 너희도 날 떠나려느냐. 그러니까 제자 베드로가 생명의 말씀이 주한테 예수님한테 있으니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을 떠나겠습니까? 예수님 하나님이 보낸 거룩한 자인 줄 우리가 믿습니다. 그리고 근데 예수님이 그래요. 내가 너희를 선택하지 않았느냐. 하지만 너희 중에 한 명은 마귀다. 근데 이 마귀라는 말이 사람들이 마귀라고 하면 그냥 우리 한국말로는 마귀인데, 그 성경에서 마귀가 원래 세 번째 타락 천사의 세 번째, 첫 번째 타락 천사가 세미아다, 두 번째가 우라키바, 세 번째가 가데리엘인데 가데리엘 다른 이름이 마귀예요. 마귀. 마귀라고 하고 사탄이라고 하고 또 용이라고도 하죠. 근데 그러니까 너희 중에 한 명은 마귀다. 너희 중에 한 명은 다른 말로 하면 세 번째 타락 천사 가데리엘이다. 너희 중에 한 명은 세 번째 타락 천사 용이다. 너희 중에 한 명은 세 번째 타락 천사 뱀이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뱀도 원래 타락 천사예요. 타락 천사. 그래가지고 하지만 너희 중에 한 명은 마귀다고 해요. 마귀. 근데 시몬 가룟 유다, 시몬인 가룟 유다, 시몬 베드로라고 하잖아요. 베드로도 시몬 베드로, 원래 가룟 유다 이름도 시몬 가룟 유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예수님이 그래 뭐 예수님이 처음부터 누가 자기를 팔는지 안다고 딱 그렇게 하면서 마무리가 돼요. 요한복음 6장이. 근데 이게 우리한테 시사하는 바가 커요. 자기 운명을 바꾼 사람이 구약 성경에 보면 히스기야가 있어요. 히스기야가 원래 죽을 운명이었는데 하나님께 기도를 해가지고 15년을 생명을 연장받았거든요. 그런데 자기가 좀 보물창고를 보여줘 바벨론한테. 근데 그래가지고 말해요. 그렇게 왜 보여줬냐고. 보여줬기 때문에 너희 후손이 환관이 될 거라고. 이제 넷이 남자 그 중요 부분이 딱 절단돼가지고 이제 여성을 그냥 섬기는 그런 거죠. 왕궁에서 여성을 섬기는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히스기야가 그 후에 또 기도를 하면 됐는데, 아 그렇게 하냐고 그렇게 마무리 되거든. 히스기야가 운명을 딱 바꿔요. 과거, 현재, 미래같이 운명을 바꾼 사람이 히스기야라고 나와요. 15년 연장돼가지고. 근데 이제 나중에 조금 생각이 조금 잘못돼가지고 책망을 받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가룟 유다보다 못하면 못했지 잘한 사람이 별로 없어요. 우리 인생을 딱 보면 우리도 현대에는 그 죄악투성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야 한다고 느껴요. 오늘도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또 요한복음 6장을 마무리했습니다. 하나님 또 이제 다음부터는 요한복음 7장에 넘어가는데 12제자를 선택한 것이 나오고 예수님 처음부터 자기를 누가 팔지 알고 있다고 나옵니다. 예수님은 알파요 오메가요, 시작과 끝이요, 처음과 나중이요, 모든 걸 알고 계신다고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저 운명을 바꾸기 위해서는 저희 마음을 먼저 새롭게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 마음을 새롭게 해주었고, 제 마음을 새롭게 해주었고, 이 유튜브 보는 사람들도 마음을 새롭게 해 주옵소서. 거룩한 마음을 갖게 해주었고 하나님 뜻에 맞는 사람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바라바 칼라라반잔단마라바 사라바 카라바 사라반잔단마라바. 무슨 예언이 터지냐면 사람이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고 하잖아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라고 하네요. 하바라반잔단마라바 카레비 하라바라바 산단마라바. 그래야지 하늘나라 갈 수 있다고 하네요. 리비리빌라라바 카산단마라. 공부도 열심히 하고 나름대로 운동에 열심히 하면 하나님이 또 경제적으로 나를 많이 도와준다고 하네요. 리비리빌라라바 하바라반잔단마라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